자치분권대학 여주캠퍼스 수강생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여주시장 이항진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자치분권대학 여주캠퍼스 개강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이번 이천이십일 년 자치분권대학 여주캠퍼스는 지방자치 삼십 주년 특별교육과정으로 지방자치 부활 삼십 주년을 맞아 한국 지방자치의 과거를 돌아보고 미래의 과제를 살펴보는 교육과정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지방자치의 본격 시행을 앞두고 지방자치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생각해보는 뜻깊은 교육과정은 아닌가 싶습니다. 지방자치 관련 전문가뿐 아니라 정책의 현안 관계자 등 다양한 교수진이 강의에 참석하게 되어 양질의 교육과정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. 자치분권은 지역주민 스스로가 그 지역의 주인공이 되는 진정한 주민주권의 첫걸음입니다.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 자치분권 여주캠퍼스 수강생 여러분께서 자치분권 실현의 초석이 되어주시고 자치분권 시대가 앞당겨질 수 있도록 여주시도 함께 노력하고 응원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천이십일 년 자치분권대학 여주캠퍼스 개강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